우리가 다른 사람의 얼굴 표정을 이렇게 반밖에 못 보게 되면요, 얻게 되는 정보의 양이나 이런 학습하게 되는 수준, 그리고 길러지는 이런 휴먼 센스도 조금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엄마가 아이에게 어떻게 반응해주면 좀 좋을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유정입니다. 아침에 외출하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유치원 가는 친구들을 많이 만났어요. 이 친구들이 옷도 따뜻하게 입고 가방도 제법 큰데 각자 딱 메고 마스크도 딱 쓰고 사뭇 진지한 표정으로 거기 이렇게 막 옹기종기 타 있는데 귀엽다는 생각도 들고 또 참 기특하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아쉬운 게 좀 많이 있지요. 아이들이 이렇게 날이 좋을 때면 밖에 나가서 막 뛰어놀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기도 하고 서로 부딪혀보기도 하고 대화도 하고 하면 좋겠는데 조금은 조심해야 되고 또 거리를 좀 둬야 되고 그리고 자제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 아이들에게 좀 안타깝고 어찌 보면 좀 미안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건 이 마스크. 이 마스크를 아이가 하루 종일 쓰고 지내야 한다는 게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 마스크는요, 우리를 지켜주는 참 고마운 물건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얼굴을 반밖에 못 보게 만든다는 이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얼굴 표정을 이렇게 반밖에 못 보게 되면요, 얻게 되는 정보의 양이나 이런 학습하게 되는 수준, 그리고 길러지는 이런 휴먼 센스도 조금 낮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어쨌든 우리 한동안은 이 마스크를 좀 더 계속 쓰고 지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엄마가 아이에게 어떻게 반응해주면 좀 좋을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보면요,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아이들의 학습 능력과 이후의 학습 능력을 비교해보면 코로나 이전을 100으로 봤을 때 코로나 이후, 그러니까 마스크를 계속 쓰고 학습해야 했을 때 한 70 정도밖에는 발휘되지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마스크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 입모양이나 표정을 보면서 알게 되고 또 느끼게 되는 것이 참 많은데 그런 것이 계속해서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오래 보고 같이 지낸 선생님이나 친구들도 마스크를 빼고 만나면 다시 낯설어 하거나 다시 좀 쭈뼛쭈뼛 하면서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회성 측면에서도 조금은 속도가 낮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언어 학습 능력도 조금 더디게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말이라는 것이 입모양, 표정, 이 모든 것과 함께 시각적으로도 청각적으로도 함께 학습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차단되기 때문에 조금 더디게 학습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휴먼 센스도 물론이고요. 자, 우리 이런 생활 환경에서 아이가 마스크를 쓰지 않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얼굴과 표정과 입모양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일까요?
바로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엄마의 이 표정이나 입모양 같은 것이 훨씬 더 중요해진 거죠. 아이들은 자신이 본 엄마의 표정을 바탕으로 마스크 쓴 다른 사람들, 그 마스크 안의 표정을 상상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집에서 엄마가 이렇게 웃는 표정, 그리고 부드러운 표정을 자주 보여줬다면 아이들은 유치원이나 밖에서 만나게 되는 다른 사람의 표정도 다 보이진 않지만, 아, 저 사람도 부드러운 표정을 하고 있을 거야, 따뜻한 표정을 해주고 있을 거야 라고 이렇게 엄마의 표정을 대입해서 생각하기가 쉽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건 단순히 그 사람의 표정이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공격적이지 않고 호의적일 거야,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부드러울 거야, 친절할 거야 라는 안정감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이 안정감이 또 가만히 있지 않고 이 안정감이 있는 아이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또 자존감을 키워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대로는 어떨까요? 엄마가 본의 아니게 집에서 너무 인상 쓴 표정만 한다거나 너무 무표정으로만 일관한다거나 혹은 집에서도 엄마가 표정을 볼 시간이 없이 그냥 휙휙 바쁘게 아이와 대하기만 한다면 아이는 그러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무의식적으로 밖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마스크 속 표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저 사람도 지금 뭔가 심각한 표정으로 나한테 하는 걸 거야. 저 사람도 약간 화난 표정일 수 있어. 저 사람도 약간 공격적인 상태일 수 있어 라고. 아이들이 뭐 이런 단어를 생각하진 않겠지만 무의식적으로 방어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이 또 거기서 멈추지 않고 아이 마음에 이렇게 방어하거나 자신을 보호하려고 움츠려들거나 조심조심하거나 하게 되는 성향으로 이어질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우리 집에서 아이를 만날 때 외출하고 들어와서 마스크를 탁 벗는 그 순간 엄마의 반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집에 들어오는 순간 아, 이거 손부터 씻고 이거 걸어놓고 냉장고에서 꺼내서 해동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막 머릿속에 이 집안일을 어떻게 해야겠다는 바쁜 생각들이 돌아가는데요. 사실 그 전에 우리가 아이를 보면서 충분히 좀 편안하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표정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스크 벗기가 무섭게 자, 손부터 씻어 막 휘리릭 지나가지 말고 아이 얼굴을 한번 딱 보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제가 일부러 노력하고 있는 게 신발장에서 신발을 벗을 때 그러지 않아도 되지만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신발을 벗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불편한 일이죠. 얼른 그냥 서서 벗고 들어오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아이는 신발 벗는데 오래 걸리고 사실 저는 아이가 신발 벗는 동안이면 옷도 걸어놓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이려고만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조금 생각을 바꿔서 아이가 신발 벗는 동안 저도 옆에 쿵 앉아서 신발을 벗고 아이 신발 보는 거를 같이 쳐다보면서 마스크도 좀 풀고 이렇게 좀 정돈을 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아이도 마스크를 벗으면 이제 같이 좀 얼굴도 좀 보고 웃어도 좀 보고, 아, 우리 오늘 외출 잘하고 왔다 하고 이제 거기 앉아서 잠깐 이야기를 나눕니다. 자, 우리 뭐부터 해야 되지? 아, 맞다. 우리 손부터 씻어야 되지? 아, 너도 수고 많았어. 아, 엄마도 오늘 바빴어. 이런 얘기를 잠깐 얼굴을 보고 입을 막 입모양도 보여주면서 <laughs> 이제 의식적으로 하는데요. 자, 이런 엄마의 반응이 다른 어떤 때보다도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또 아이와 대화를 할 때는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오면서 뭘 물어보거나 엄마 뭐 하고 식사 준비하고 있는데 뭐 자꾸 질문하거나 할 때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휘리릭 휘리릭 대화도 하게 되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아이에게 눈을 좀 맞추고 아이에게 충분히 엄마의 표정과 입모양을 보여주면서 대답하고 상호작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치원이나 다른 어떤 기관들에서도 선생님들이 많이 그렇게 해주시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받게 되는 느낌이나 어떤 정보의 양, 그리고 볼 수 있는 얼굴이 제한이 있습니다. 집에서만큼은 엄마가 좀 충분히 보여주는 건데요. 매 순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인식하고 있다면 조금은 더 자주 아이에게 엄마와 눈을 마주치고 엄마의 얼굴을 보여주고 엄마의 입모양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우리 엄마들도 참 힘들고 지치는 순간들이 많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 우리 아이를 위해, 그리고 어쩌면 나 자신을 위해서 아이와 함께 웃는 시간, 밝은 표정을 주고받는 시간, 눈을 보면서 이야기하고 또박또박 말해주려고 애쓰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반응하려고 노력하는 이 시간이 단순히 아이와 대화 시간을 늘리거나 아이에게 부드러운 표정을 전해주는 것, 그 이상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아이에게는 엄마의 표정이 곧 세상의 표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감탄사가 가득한 삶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가 이유정이었습니다. 또 만나요.